도대체 여긴 어디죠?
큰일 났다. 망했어. 어쩐지 익숙하더라니. 전형적인 삼류 로맨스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현실에서 일어날 일 없지만 한 번쯤 주인공처럼 쳐보고 싶다는 저 대사. 그래, 독자를 사로잡는 세 가지 공식. 그 첫 번째, 사연 없는 주인공은 매력도 없다. 갈등과 고난이 성장하는 인물을 만든다. 평범한 주인공의 일상을 뒤흔들 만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며 숨겨진 비밀이 드러나게 된다. 예, 고아, 출생의 비밀, 선택적 기억상실증.
산책 중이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 저런 거. 그리고 두 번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조력자의 등장. 뭐 사실상 호구지만 한 명쯤은 있어줘야지.
구해줘서 고마워요.
설마 난가? 멍청한 조슈아, 쓸데없이 마음만 약해서 너 단단히 잘못 걸렸어. 독자고 나발이고 소설은 소설일 뿐, 현실에서는 그저 사기꾼일 뿐. 에이, 봐. 딱 봐도 아쉬울 거 없어 보이는데 뭐하러 나 같은 사람한테 사기를 치겠어. 자, 마지막 운명적인 사랑. 우연을 가장한 필연에 이끌린 두 사람. 첫눈에 사랑에 빠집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혹시 지금 전쟁 중 아닌가요?
전쟁 끝난 지가 언제돼요? 지금 먹고 살기 바쁘다고요.
독일이 전쟁을 일으켰잖아요.
독일이 전쟁을 일으켰어요?
오늘 날짜, 날, 신문.
가까이 오지 마. 거기서 봐요, 거기서. 자, 오늘자 신문이요.
1927년 2월 25일. 맙소사. 도대체 뭐지? 내가 살던 런던이 아니야. 그런데도 분명 낯익은 거리, 어제 사라졌던 건물들, 마치 아무 일 없는 듯 과거에 벌어진 사건들을 늘어놓네.
도대체 뭐지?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어제와 다름없는 거리, 변함없는 건물들, 마치 모두 생소한 듯
꿈이라기엔 생생한
꿈이라고 꾸는 듯
과거에 벌어진 사건들.
들어본 적 없는 사건들을 늘어놓네.
1927년, 그럼 지금이 14년 전이란 말이에요?
14년 자기가 미래에서 왔다는 거야 뭐야?
맞아요. 1931년 3월이었어요. 잠깐!
또 왜요?
젊어진 건가? 어려졌잖아!
그럼 그렇지 뻔했지. 뭐가 됐든 나와 상관없으니 놓친 여자를 내보내고 빨리 일자리나 구해. 당장 두통비도 없으면서 이런 헛소리 들어줄 시간 없어.